빙지 간보려 고비방해시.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얼음, 빙, 빙하 그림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빙하, 얼음입니다. 진짜 얼음. 물이 변한 거. 그 다음에 오늘 몇기 안석궤입니다. 안석궤. 이 안석이란 건 앉는 의자를 뜻해요. 앉는 의자. 우리가 옛날에 우리가 이제 집에서 집이 이렇게 있는데 집 마당에 절구가 있고, 절구. 이 방앗간이죠. 지금은 우리가 정미소에서 다 지어지만 옛날에는 전부 다 이 절구에다가 곡식을 찧어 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집에 방앗간이 있었죠. 그죠? 집 안에 있는 방앗간이 뭐다? 절구였습니다. 옛날에는. 그 다음에 화장실이 있어야 되죠. 그죠? 화장실. 그래서 화장실도 있고 요강이나 똥장군이라고 그래서 이 장군이 있었습니다. 항상 집에는. 그 다음에 이 나무 토막, 여기 보니까 나무가 있네요. 그죠? 나무가 여기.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나무가 가지가 여기 이렇게 났죠. 이렇게 이렇게 났는데 이 나무 토막을 반으로 자른 것을 이거를 장이라 그러고 이걸 편이라고 그래요. 편. 그 다음에 안석이란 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옛날에 의자가 뭐 지금처럼 좋은 의자가 아니고 이렇게 나무 토막, 여기 둥근 나무 토막이 있네. 그죠? 이걸 그냥 놓고 앉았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 나무 토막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안석이다, 안석, 의자다, 그런 거예요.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 안석에 몇 개나 있느냐 해가지고 안석궤라고도 하고 안석궤 몇 기라고도 합니다. 몇 기, 몇 개가 있냐는 거죠. 그죠? 자, 이 안석이 몇 개가 있느냐, 이런 통나무 의자가 몇 개가 있느냐, 이 통나무 의자 같은 거를 안석이라고 그래서 이 모양을 보고 이렇게 그렸다, 이렇게 하시면은 즉시 기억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몇 개나 있냐는 거예요. 몇 개 있냐? 안석이 몇 개 있냐? 그래서 몇 기, 몇 기. 이 안석궤는, 이거를 사진을 찾아보시면은 안석궤 몇 기 이렇게 나옵니다. 안석궤 몇 기 할 때 이거를 몇 기라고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몇 기라고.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옛날에 그 글자에 이 기라는 게 있습니다. 기. 몇 기 해가지고 기하학, 우리 수학에 대수학이 있고 기하학이 있죠. 대수라는 거는 대신할 대자입니다. 대신할 수, 대신할 때, 대신할 때 해서 대수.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ABC다. 이게 숫자 대신 거죠. 100 더하기 555 더하기 1755 이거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해서 숫자 대신 쓰는 걸 뭐라고 그래요? 대수학이라고 그럽니다. 대수학. 하지만 기하라는 거는 기하가 몇 기, 어찌하, 얼마냐 그런 뜻이에요. 얼마냐. 수학에서 기하학이라는 건 얼마냐. 그렇게 뭐예요? 부피나 넓이, 공간이 얼마냐 해서 그거를 우리 보통 그래프가 대표적인 기하학이 되겠습니다. 기하학, 기하학 얼마냐. 그죠? 그래서 수학은 뭐라 그래요? 대수학, 기하학으로 하죠. 그죠? 이럴 때 이 기가 바로 몇 기, 기하학 할 때 기자입니다. 기하학 할 때 기자로 쓴다. 지금 중국에서. 우리나라 안석궤라는 거는 이거는 과거에는 좀 사용한 흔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사어입니다. 사어. 전혀 쓰지 않고 기는 중국 한자체로 얼마냐 할 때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용합니다. 아니, 생활 속에서 어마어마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용하는 걸 배워야 되겠죠. 그죠? 자, 정말로 사용하는 걸 배워야 되겠다. 죽은 학문을 배우면 안 된다. 죽은 학문을. 이거는 그렇게 뭐예요? 앞으로 몇 기, 몇 기 하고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무릇범은 몇 기에 점 찍으면 되냐, 그죠? 무릇, 보통, 그죠? 범인 할 때, 그죠? 범인, 보통 사람, 범인. 범인 하면 범할 범자를 쓰면은 범죄인이 되죠. 무릇범, 범인이라는 거는 무릇, 보통 그런 뜻입니다. 보통의 예사로운. 그 다음에 곳처, 원래 곳처는 이게 범호에 이렇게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4급이에요. 이 고처자가 4급에 나오는 한자인데, 우리 한국에서 사용하는 그 약자, 속자, 약자는 약 350자입니다. 350자인데 상급에 포함되는 그 약자는 약 290자입니다. 290자. 290자가 돼가지고 우리가 1800자 플러스 뭘 배워야 되느냐? 약자 약 290자를 배워야 되겠습니다. 약자를. 그래야지 이렇게 나라, 국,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강서구, 무성구 할 때 이게 이런 게 많이 쓰잖아요. 이런 거는 약자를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상급에 포함되는 약자는 290자. 요거는 4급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고처자에.
곳처자에 4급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4급의 약자. 범호에 이렇게 치기입니다. 뒤져올치, 뒤져올치, 그죠? 뒤쳐져 오다 그런 거예요. 이건 발을 보고 그린 거예요. 뒤쳐져 오다 할 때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몇 기, 이게 뭐예요? 이거 치기네. 치기는 뭐다? 고처의 4급 약자입니다. 4급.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2급, 1급 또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약자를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약자. 쓰는 한중일 약자, 한일 약자입니다. 한일 약자. 중국에는 이렇게 써요. 중국은. 우리 한국에서는 이렇게 이걸 약자로 쓴다. 뒤져올치, 뒤쳐져 오다 그런 것을 뜻입니다. 발을 그린 거예요. 발을 그렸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몽둥이 창수라고 그래서 기운에, 그죠? 기우, 몇 기의 오른우. 이 오른우는 손을 보고, 오른손을 보고 그랬다고 그래요. 오른손을 보고 이렇게 그린 것을 이렇게 쓴다 그럽니다. 하지만 그거는 만들어질 때 얘기고 할 때 기역, 그죠? 바인불 이렇게 외우면 되겠죠. 그래서 기우다, 이건 또 우자는 많이 쓰는 거죠. 또 우. 자, 뒤져올치, 치기 해서 오늘 요거 한자와 요 무릎뿐만 하면은 이 속에 다 들어가 있겠습니다. 다. 몇 기 안석궤 기하학 할 때 몇 기의 약자다, 몇 기의 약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기하학, 기하학, 수학의 기하학 할 때 이자의 약자다, 약자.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이걸 몇 기라고 해주시면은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 이걸 안석궤라고 배워놓으면은 전혀 사용할 데가 없겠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뭐예요? 이거 사어가 돼가지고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대로 배워서 말로 써먹어야 되겠다. 대로 배워서 말로 써먹어야 되겠다. 정말로 사용하는 것을 배워야 되겠다. 옛날에 옛날 것을 알고 지금 것을 알면 더욱 좋겠죠. 더욱. 그러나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배워야 된다 그러면은 지금 사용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되겠다. 지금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그 중세 국어 있잖아요. 중세 국어 배워가지고 지금 사용할 수 있겠어요?
그죠? 지금 사용하는 우리 국어를 잘 알아야지. 지금 사용하는 이 국어를 세종대왕이 오면 못 읽겠죠. 그죠? 세종대왕이 오면은 본인이 만들었는데 이거 읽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옛 것을 알고 지금 것을 알면 좋겠지만 지금 사용하는 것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죠? 요거는 그래서 몇 기 앞으로 이자가 나왔다 그러면 몇 기, 아이고, 기하, 그죠? 기하, 기하, 대수학. 자, 한자를 알아야지 수학도 즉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대수, 대신할 때 수수, 셈수, 그죠? 대수하게 되고 기하게 되겠습니다. 자, 몇 기, 몇 기, 비친별, 기역, 니은, 기역, 니은이 되네, 그죠? 자, 이렇게 이름을 만들어 봐야 돼요. 기역, 니은, 비친별, 통할꾼은 통할꾼인데 이렇게 좀 비춰주니까 비친별, 기역, 니은, 이렇게 해주면 안석궤가 되겠습니다. 무릇, 범, 보통 사람, 무릇, 범, 범인. 자, 안석궤에 점 하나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점 하나. 곳처, 곳처의 본자는 범호, 이렇게 범호의 치기입니다. 치기, 치기, 호치기죠. 그러니까 호치기. 자, 이걸 해가지고 복잡하니까 이 호자를 빼내고 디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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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기 해주면은 4급의 곳처의 약자입니다. 곳처의 약자, 치기, 치기. 자, 뒤져올치는 뒤쳐조자 하는, 뒤쳐조는 사람의 발을 그린 거라 그래요. 뒤쳐조올치, 뒤조올치라고 그럽니다. 그래, 줄여가지고. 몇 기에 또우, 또우는 몽둥이수, 창수, 몽둥이수, 창수, 진짜 창을 말하는 거예요. 창이나 몽둥이, 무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무기, 무기, 기우네요. 기우, 기우. 이 우자는 오른손을 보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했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이 모양이 변해가지고 이렇게 손을 뜻하고, 뒤조올치는 발을 뜻했다고 그래요. 발을.
뒤쳐져 오다. 자, 치기 약자다. 4급의 약자입니다. 4급의 약자. 우리가 한자에서 1만만 있잖아요. 1만만, 1만만자, 1만만자 이게 8급에 나오는 겁니다. 8급에 8급, 8급에 1만 만자가 나옵니다. 8급. 8급 1만 만자는 원래 본자는 이렇게 쓰는 거죠. 1만만. 이게 8급이에요. 그게 8급이라고 해서 뭐 한자가 쉬운 자가 나오는 게 아니고 많이 사용하는 자를 8급, 7급, 5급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1급이라고 해가지고 5급을 치면 막 무조건 100점 맞느냐, 그건 아닙니다. 한자 수가 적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만자의 약자는 이렇게 한일에 해놓고 이게 만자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8급이에요. 8급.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다. 이게 많이 쓰기 때문에 8급의 약자. 고처는 4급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4급의 약자. 고처 4급의 약자. 왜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 아니? 나라 국자, 우리가 나라 국 쓰기가 복잡하니까 나라 국자 같은 걸 다 이렇게 쓰죠. 그죠? 이렇게 많이 쓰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한중일 약자입니다. 한중일 모두 쓰는. 그래서 약자가 몇 자다? 상급까지 나오는 약자는 약 290자입니다. 290자. 빙 15번째 빙, 16번째 기, 빙기 감도력. 그죠? 20번째부터는 포비 방해십입니다. 빙기 감도력 포비 방해십 하면 바로 열자를 또 외울 수 있겠습니다. 열자를. 빙기 감도력 포비 방해십. 그러니까 이걸 이제 하면서 그림을 잘 보세요. 여기 얼음 빙이 있었고 여기는 뭐가 있었죠? 통나무가 있었잖아요. 통나무, 통나무 의자, 의자, 의자. 그래서 빙기 그림을 기억하시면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또 기억도 잘 되겠죠, 그죠? 통나무, 옛날에 통나무를 놓고 해가지고 통나무를 이렇게 그린 것이 안석이다, 그죠? 통나무처럼 닮았네요, 진짜로, 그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된다? 통나무 의자 안석이 몇 개 있느냐 이래가지고 몇 기 해가지고 기자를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하학, 수학에 기하학 할 때 기자다, 그죠? 기하학과 뭐가 있다고 그랬죠? 대수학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대수학, 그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빙기 감보려 고비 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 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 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 방해시.